자, 보자 보자 보자. 오늘 여러 가지 방정식인데 여기서 방정식 오늘 할 거는 몇 차랑 몇 차? 삼 차랑 사 차 방정식을 좀 공부를 하고, 근데 오늘 삼 차에서 좀 끝날 수도 있어. 근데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삼 차를 먼저, 삼, 사 차를 한번 최대한 해볼게. 다음 시간에는 연립 방정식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삼 차는 <clears throat> 이런 구조의 식을 삼 차라고 합니다. 좀 춥죠? <laughs> 그래서 삼 차 방정식에서는 A가 일단은 영이 되면 안 돼. 삼 차일 때는. 근데 해는 어떻게 구하느냐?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해 구하는 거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해를 구하는 방법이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무슨 공식을 이용한다? 만약에 이게 이렇게 생겼어. 뭐, 뭐 예를 들어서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이렇게 생겼어. 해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 아, 인수분해 되겠네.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인수분해를 이용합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하고요. 두 번째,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는 형태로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뭐 구 엑스 인수분해가 돼버렸네. <laughs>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어떤 게 생각해야 되냐면, 아, 이거 너무 쉬운 걸 만들어버렸네. 일, 이, 삼으로 가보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여기 너무 가까워. 좀 가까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일 엑스, 아, 그 다음 뭐지? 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는 영. 요렇게 식이 나왔어요. 지금 딱 봤을 때 인수분해 바로 가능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인?
저 이 차, 이 차 방정식.
아, 이거 제가 잘못 적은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아, 이 인수정리. 인수정리를 해야 됩니다. 인수정리란 저게 공식은 못 쓰지만 뭔가 이걸 나눌 수 있는 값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 마 육, 십일 마 육 해서 딱 보니까 총합이 얼마지? 총합이 영이지. 총합이 영이면 일부터 가능하지.
어? 오잉? 그럼 요것도 또 되던데 한 번 더 할까 그냥? 이로 가볼까? 일, 이, 마 삼, 마 삼, 마이너스 육은 영. 요렇게 나오거든. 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됐다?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이 이렇게 x 빼기 일, x 빼기 x 빼기 삼으로 인수분해되고 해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찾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a를 끼고 있는 그런 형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삼 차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거 근과 계수의 관계 있어요. 어, 이제 해 찾기 첫 번째 주제는 해 구하기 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어, 여기서 저번 시간에 자세히 얘기했으니까 쌤 그냥 바로 할게. 세근의 총합은 뭐가 된다고? 최고차항 계수분의 이 차, 그제? 그냥 바로 해서 문제 풉시다. 풉시다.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어, a분의 c. 자, 알파 이거 이 차 할 때 다 설명해줬잖아, 그치? 알파, 베타, 감마는 어, a분의 마이너스 d에서 맞불, 맞불, 마. 그냥 마이너스부터 먼저 붙이고 차례대로 간다는 거 이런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어떤 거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핵심은 이 차처럼 식 작성입니다. 자, 식 작성인데 세 근이 주어져 있기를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 삼 차식을 작성을 한번 해봅시다. 삼 차식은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겼죠. 원래 일 단계로 이렇게 생각해야 돼. 알파를 넣어서 영 되고 베타를 넣어서 영 되고 감마를 넣어서 영 되는 식이고 최고차항 계수를 모르겠으면 이렇게 두면 돼. 삼 차식 작성하는 거. 뭐 근이 일, 이, 삼이면 여기 일, 이, 삼 적으면 되고, 그치? 근데 세 근이 그냥 각각 주어진 게 아니라 세 근의 합이 주어져 있고 두 근의 곱의 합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세 근의 모든 곱이 주어져 있을 때는 그때는 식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전개했을 때 구조보다 x 세제곱하고 여기 누가 들어가요? 그렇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들어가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x가 있어요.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들어가겠지. 요렇게도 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세근이 딱 주어져 있지 않고 요런 형태로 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고 세근이 아예 주어졌을 때는 이런 식으로 식을 작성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뭐 켤레근 나와 있는데 삼 차 함수 중에 켤레근 갖는 경우 삼 차 함수가 갖는 아주 중요한 특징 알려줄까? 자, 아, 삼 차 함수 아니다. 삼 차 방정식이다. 이 차 함수에서는 대칭축을 제일 먼저 보라고 했잖아. 삼 차는 이걸 기억해. 얘는 무조건 최소 하나의 실근은 가져. 무조건 한, 최소 한 실근은 갖습니다. 한 개의 실근은 갖는다.
삼 차가 가진 특징인데 모두 다 허근일 수가 없어요. 절대. 근의 구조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삼 차는 근의 구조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거나, 이건 나중에 수, 대수할 때 배울 거야 얘들아. 대수? 아, 미적분할 때 배울 건데 삼 차가 이렇게 x축과 세 번 만나는 형태의 식 있지. 요런 게 이런 꼴이야. 그러니까 이러면 x축과 세 번 만났으니까 근이 모두 몇 개 나올 수 있어요? 세 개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삼 차가 이렇게 삼 차 함수를 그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이런 식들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식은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삼 차 그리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경우랑 이렇게 되는 경우 있거든. 자, 이렇게 다 다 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이 차에서? 중근이라고 하지. 이 그림이나 이 그림처럼 이 그림 몰라도 돼요. 선생님 이해를 도우려고 수, 미적분에서 하는 거를 땡겨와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이 서다 세실 할 수 있다. 서다 세실 할 수 있다는 거야. 요런 거, 요런 꼴들은 지금 보면 선생님이 앞쪽에 있는 식만 한번 적어볼게요. 이거 두 개 다 하니까 자리도 없고, A에 알파는 그냥 통과하고 베타가 완전 제곱식인 일 차와 이 차의 곱이 그래 삼 차인 거거든. 그래서 일 차와 그냥 통과하는 일 차식이잖아. 이게 일 차 함수잖아. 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가 곱해져서 삼 차 함수가 된 거고, 얘가 영 되도록 하는 근은 지금 알파랑 베타랑 베타죠. 그래서 한 실근과 두 개의 무슨 근을 가져요? 중근을 갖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 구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x축과 안 만날 수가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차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삼 차는 내려와서 올라가는 구조란 말이야. 그래서 x축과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쭉 올라가거나 이런 종류의 개형들이 있어요. 좀 자세히 그리면은 뭐 이런 모양 또는 이런 모양 또는 그냥 쭉 올라가는 모양, 이런 거, 이런 구조들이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 모양들인데, 모양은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면 돼요. 나중에 다 설명합니다. 다만 x축과 어떻게 무조건 몇 번을 만난다는 거죠? 한 번 만나죠. 근데 삼 차가 x축과 한 번 만난다면 얘는 어떤 식이어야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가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야 x 빼기 알파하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런 거 있다고 생각해봐. 자, 일 차랑 이 차인데 얘 무슨 근 가지지? 허근 같지? 그러니까 어떤 뒤쪽에 있는 식은 이건 얘야 얘. 예를 들어서 설명한 거고, 여기 뒤쪽에 있는 식 이런 게 허근을 가진 형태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지금 실근과 실근 한 개랑 무슨 근을 갖는 상황이야? 서로 다른 다른 두 허근은, 그치? 허근을 갖는 상황. 그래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거나 중근을 갖거나, 중근이 실근입니다. 서로 다른 이제 서, 세 실근을 갖거나 무조건 몇 번은 최소한 몇, 몇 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치? 얘는 세 개, 얘는 두 개, 얘는 한 개. 최소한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 요걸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선생님, 근데 A, B, C, D가 허수일 때도 가능.
허수는 안 나와요.
근데 허수일 때도 한 개의 실근을 무조건 가져요. 허수일
허수일 때는 알 수 없어요. 아, 요 전제 조금 깔아줄게요. 이거는 어, A, B, C, D가 실수일 때입니다. 어, 이렇게요. 허수일 때는 무조건 실근 갖는다는 보장을 못해요. 모두 다 허근일 수 있어요. 그때는. 계수가 실수일 때. 어. 아, 어, 그쵸? 모두가 실, 계수가 실수일 때 하는 얘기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삼 차 방정식에서 허근의 <clears throat> 자, 초근 말고 허근의 성질. <laughs> 자, 그러면 초근아, 야, 이해 가지?
네.
어, 계수가 허수면 다른 거는 그 다 허근일 수도 있어. 좋은 질문이야. 어, 상상력이 풍부한 우리 초근이. 간다. <laughs> 그 다음 뭐 이거 허근 나오거든, 허근? 이거 우리 복소수에서 진짜 겁나 많이 했잖아. 지금 이거 못하면 나 진짜 슬플 것 같아. 자, 진짜 간다. x 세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죠? 네. 요 녀석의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 어, 허근 알파? 라고 합시다. 나머지 하나의 허근은 얼마 돼야 돼? 뭐 어떤 형태가 돼야 돼요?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서 실근은 뭐죠? 지금 현재? 이 식의 실근은 x는 일이죠. 여기서 나왔지? 그 허근은 여기서 나오거든? 여기서 x는 알파가 나온 거야. 근데 계수가 실수면 나머지 한 근은 뭐 돼야 된다? 켤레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켤레근을 반드시 가진 형태가 되면서 어, 관계들이 이런 것들이 알 수 있었잖아. 알파는, 아 맞다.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일은 뭐 되더라? 영 되더라. 여기 알파 집어넣으면 당연히 알파 바도 만족해야 되고. 두 번째, 알파 더하기 알파 바는 뭐와 같더라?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과 같더라. 세 번째, 알파 알파 바는 뭐가 되더라? 일 되더라. 생각나지? 어, 오케이. 네 번째, 알파 세제곱은 뭐가 되더라? 알파 세제곱 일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그다음 다섯 번째, 한 번 더. 다섯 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 이건 뭐 돼야 돼? 요거 한번 얘기해봐. 오, 사, 삼, 이, 어, 다시. 진짜 얘기해봐, 괜찮아. 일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 찾으면 돼요. 요거 알파로 딱 나눠가지고, 아, 딱 넘겨가지고 보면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자, 그러면 여기 재밌는 특징 하나 한번 봐볼까? 보바까라고 했어. <laughs> 봐볼까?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마이너스 일 있지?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되겠지? 여기 봐봐. 알파 어, 제곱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여기서 생기고 어, 알파 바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인 것도 여기서 생기고 그 다음 여기서도 알파분의 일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인 게 생긴다면 알파랑 더해서 마이너스 일 되도록 하는 요 녀석들은 다 같다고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다 똑같은 녀석들이다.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요건 하나 적어 놓을까요? 아, 예, 어, 적혀있다 적혀있다. 쌤 적어놨다. 거기 보면 일, 이, 삼 번에서 삼 번 보이지? 삼, 그거 어디냐면 백 페이지야 지금. <gasps> 백. <laughs> 백 페이지까지 왔네요 우리가. 그래서 여기에 쌤 삼 번이고 근데 뭐 x 세제곱이 뭐 되는? 마이너스 일 되는 경우는 좀 달라. 식이 좀 바뀔 수 있어. 봐봐. 이게 만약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뿔마가 다 바뀌잖아. 그럼 물론 합법도 살짝 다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만나면 빠르게 한 세 개 정도 빨리 적어보고 문제 필요한 게 더 추가로 있나 하고 보는 거야. 합이랑 곱이랑 그냥 대입한 거 정도는 바로 나와줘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 사 차 전에 문제 좀 좀 갔다 올게요. 음, 왜요?
무서워.
야! <laughs> 시계 보지 마. 선생님 시간 좀 넘어갈 수 있어. 어, 뭐, 잘 못 들었구나. 선생님 시간 넘기기로 유명한데. <laughs> 자, 일 번 인수전개를 이용한 삼 차 방정식입니다. 빨리, 빨리 합시다. 음, 요게 무슨 해를 갖는다? 정수해. 정수해면은 대입을 한번 해보자. 요렇게식 나오는 거 맞네. 어, 근데 여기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를 헐, 어떻게 구하지? 대입했는데 이걸 물어본 게 아니네. 그러면 해를 찾아야겠다. 해를 구하, 구해보자. 이 차가 없어. 인수분해가 딱 뭔가 공식이 없어. 그러면 조, 리, 제, <laughs> 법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조립제법 써보니까 어떻게 나오니? 어, 일은 안 되잖아. 여기 오는 숫자 만드는 방법 간단하다. 어떻게 오면 된다고 했었지? 기억한 사람 있나?
알죠.
그치 그치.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마지막에 약수인 거니까 뭐 일분의 이나 일분의 마이너스 이 요런 것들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요런 것들이 오면 되지. 근데 일 안 된다 했으니까 어, 이 한번 가져와 볼까? 어, 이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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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마이너스 일. 어, 근데 이렇게 가져왔을 때 어, 저기 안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이를 한번 가져와 봅시다. 자, 마이너스 이 가져오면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일, 이. 어, 되네요.
정수 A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지금 보면 이 위에 있는 식이 요렇게 됐잖아요. 인수분해가. 그쵸? 음. 그 x는 얼마가 나오고? 마이너스 이. 여기는 정수근 안 가죠? 이수근을 가지지. 그래서 이거를 <laughs> 알파라고 알파라고 들어가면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들어가면 돼. 괜찮지? 자, 그 밑에 이 번을 생략합니다. 그 다음 저기 작은 이 번 생략하고 그 밑으로 넘어와봐. 큰 이 번으로 간다. 큰 이 번에 삼 차 방정식의 두 허근 알파 베타라고 해. 이것도 빨리 조립제법 해봐 얘들아. 일, 나 좀 빨리빨리 한다 오늘. 어, 잘 따라와야 된다. 놓치지 마. 요거 다 더하면 영 되니? 돼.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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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해가지고 집어넣어. 인수분해 바로 들어갔더니 요렇게 돼. x제곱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 맞지?
네.
그럼 여기서 실근 가지니까 허근 어디서 나와? 뒤에서 나와. 여기서 허근 세트로 나온다. 세트 메뉴야. 알파랑 알파 봐. 왜? 더해서 실수, 곱해서 실수 돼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두 허근 문제에서 나오는 알파 베타는 곧 누구랑 같은 거냐면 알파? 알파바랑 같은 거야. 이 말이 베타가 알파바란 뜻인 거야. 이해되죠?
네.
그리고 이거 안 바꿔도 뭐 풀 수 있네요. 아, 안 바꿔도 풀 수 있어요. 잘 보니까 이거 그냥 전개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 해가지고 곱은 얼마지? 곱은 사. 어, 빠르네. <laughs> 요거분의 요거에 마이너스 붙이고 요거분의 요거로 갈 때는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곱은 사가 되고요. 합은 어떻게 되죠? 그렇지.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일 해주면 정답은 삼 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밑에 이 번도 똑같이 조립제법 한번 해서 실근 하나 찾아놓고, 그러니까 식을 몇 차 몇 차로 분리해서 우리가 해석하고 있지 지금? 어, 삼 차가 나왔을 때는 일 차랑 몇 차로 표현해서 이 차로 나타내면 우리가 이 차에 관해서 아는 것들이 많으니까 해결하기가 쉬운 거예요. 알겠죠? 자, 바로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은 지금 식이 A를 끼고 있어요. 그렇다고 당황하지 말고, 자, 숫자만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A를 끼고 있을 때는 A가, 자, 팁을 하나 줄게. 어떻게 하면 A가 사라지지? 어떻게 하면, 아, 어, 어떤 수를 대입하면, 정확하게 어떤 수를 대입해야 돼야 A가 없어질까? 요거를 생각을 해야 돼. 자, X값에 뭐를 집어넣어야 X에 어떤 수로 대입해 없어지니 얘들아? 그걸 생각해봐. 여기 제곱 보이지? 제곱 안, 어, 안 없어지니? 아, 이거 오타 있는 것 같다.
아, 가능해요, 여러분. 지금 숫자를 딱 집어넣어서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제곱이 있어서 안 없어지지? 그럼 방법이 뭐야? A를 넣는 수밖에. A를 넣어야 돼. 충격! 그냥 숫자를 집어넣어서 하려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쌤이 요렇게 그대로 가져올게요. 조립제법. 조립제법은 누가 만든 거라 했어, 쌤이? 중국의 조립제가 만들었다 했죠? <laughs> 뻥입니다. 아니, 이제 한 얘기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laughs> 그래서 여기 A를 가져와. 아니, 어떤 순간 숫자 막 일, 이, 삼, 사 다 생각해봤는데 안 돼. 왜? 제곱이 있어서. 그럴 때는 결국에 결국 X에 혹시 A? 너 A니? 이렇게 A 사 하면 얼마 되고? 사 A A A 제곱. 어, 영 되네. 그러면 조립제법 해보니까 어떤 식이 됩니다. X 빼기 A 하고 남은 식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a는 영 이런 식이 되더라. 그러면 여기서 A 근 나왔지? 자, 진짜 중요한 말이 요, 여기서 이제 갈래길 두 개의 갈래길로 일단 찢어집니다, 여러분. 문제를 풀 때 답이 두 가지 경우로 나오게 돼요. 자, 첫 번째는 얘가 중근 가진 삼 차식이에요. 중근을 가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거. 아, 너가 무슨 식이 되면 되겠다. 얘가 무슨 식? 그치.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경우. 그럼 A는 바로 사 나오면 되겠지. 괜찮지? 어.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A 보이지? 여기서 A가 근이 또 하나 더 나와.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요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얘들아. 요, 요런 식으로 뭐 인수분해 바로 이렇게 가능하긴 한데 얘가 X 빼기 A를 한 개 더 가지고 있다면 두 개가 생기는 거니까 중근 갖게 되는 거지. 그러면 X는 누가 중근이 되는 경우? X는 A가 중근이 되는 경우. X야 이거. X는 A가 중근이 되는 경우. 그럼 여기 있는 일 차식의 근이 중근이 된다면 여기다 A 집어넣어서 영 되는 거니까 어 뒤에 여기다 대입해야 돼요. 여기다 A를 대입해야 돼. A제곱 몇 A? 오 에이가 영 되는 거 맞을까요? 어, 그럼 A가 뭐이거나 영이거나 또 A는 얼마 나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또 갈라졌으니까 총 몇, 모두 몇 개 나오게 됐다? 세 개. 요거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겠죠? 자, 사 번으로 바로 갑시다. 저희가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을 가져야 돼요? 세 개.
사 번을 사 번을 또 봐봐. 이것도 조립제법 하려면은 숫자 넣어야 되겠어? 아니면은 뭔가 A를 넣어봐야 되겠어? 그렇지. A로 조립제법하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려면은 어, 뒤쪽에 있는 식, 여기 생기는 일 차, 이 차 중에 뒤쪽에 있는 게 뭐 되도록 해주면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해주면 되지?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우리 지금 계산을 다는 못할 것 같고 선생님 방향, 방향만 한번 잡아줄게. 이게 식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뭐 x제곱하고 별표 x하고 요 끝에 뭐 세모 이렇게 나왔, 나왔다 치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수분해 됐다면 이게 서로 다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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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영 얘가 서다세실 해야 되잖아 지금. 요 사자성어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laughs> 서다세실이라고 아주 유명한 수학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서다세실 서다세실 해야 돼. <laughs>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푼다고? 여기 있는 뒤에 이 차식이 이 차식의 판별식 D가 뭐 되는 경우? 영보다 큰 경우. 요거 먼저 찾아야 된다고 했고, 근데 이거 이면서 이면서라고 해야 된다. 다시 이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되, 되고 그리고 절대로 이 식의 해가 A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안 되겠죠. X는 A가 중근이 되면 안 되는 상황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중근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는 A를 집어넣었을 때 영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서 A가 중근이 되지 않도록 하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으로 갈게요. 지금 뭐 근과 계수의 관계가 있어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뒤에 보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는 어, 오 번 이 엑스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야?
삼 네, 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지? 얘들아, 거기 일 번을 보면은 뭐 요런 식으로 생긴 식이 있거든. 요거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 값을 구하려면은 이걸 다 전개해 가지고 oh my God <laughs> 풀어도 괜찮기는 답을 구하기는 할 수 있어. 좀 길 뿐이지 뭐. 아니 원래 이렇게 푸는 거야. 원래 이렇게 풀긴 풀긴 해. 대입하면 돼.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세 근의 합은 얼마야? 바로 한번 해보자. 이거 얼마야? 이거 영이다. 이 차 없지? 이 차 없어서 삼 차분의 이 차에서 얘는 영이야. 합은 영이고 요건 어떻게 나와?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지. 마뿔 마라고 했지, 쌤이. 이분의 마이너스 삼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두 근의 곱의 합이고, 그 다음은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 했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찾아가면 돼. 계산하는 건 별로 안 어려워. 근데 어떻게도 풀 수 있냐 하면 이렇게도 풀 수 있어. 지금 주어진 이 식의 세근이 뭐라는 거야, 얘들아? 세근이 알파? 그치? 알파 베타 따라 적으세요. 이게 중요해요. 알파, 베타, 감마라는 거죠. 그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얼마 나와 있죠? 이 나와 있죠. 이 식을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아, 네가 네가 너구나. 너가 니구나. 이렇게. 여기다가 일을 넣어볼까요? 양변에 x에다 일을 대입해봐. 일을 대입하면은 어떤 상황이 되지? 일 집어넣으면 요거 영 되니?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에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 일 빼기 감마 나오는 거 맞지? 음. 어... 아이고. 요거 아까 계산 어, 맞아 맞아. 제대로 했네. 일에서부터 뺐으니까. 그럼 요 계산 다 했을 때 얼마 되겠어? 약분해도 그냥 요 부분만 찾으면 정답은 영 되겠죠? 그지 그지? 이게 이거랑 같은 거니까. 그지? 요렇게 해석하면 생각보다 좀 빨리 찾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어떻게 풀어? 말로 해봐, 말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누구랑 같아? 어, 밥을 천천히 먹을 생각. 어, 맞아요. 여기서 이게 다 영인 거니까. 이 번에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감마 나오고 마이너스 뭐 베타 나오고 마이너스 알파 나오는 거 맞지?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면 되고 나머지는 근과 계수의 관계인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칠 번, 칠 번까지만 하고 끝냅시다. 자, 칠 번에 잘 들으세요. 칠 번에 엑스 백, 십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야. 몇 차 방정식이죠? 백 차예요. 그러면 근이 허근, 실근 포함해서 모두 몇 개 나와야 돼요? 백 개 나와야 돼요. 그 백 개의 근을 뭐라고 하래요? 알파 일부터 알파 백이라고 하라고 합니다. 이게 해가 되는데 여기 해를 어떻게 다 몇 제곱한 것들을 더하래요? 해를 백 제곱한 것들을 싹 다 더하래요. 근데 여기 주어진 식을 살짝 변형하면 엑스 백은 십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랑 같은 식이 요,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는 x가 이런 근인 거고, 그 알파를 알파 일을 집어넣으면 알파 일의 백 제곱이 십 곱하기 알파 일 빼기 일 되는 거고, 알파 이도 집어넣으면 알파 이의 백 제곱이 십 곱하기 알파 이 빼기 일 되는 거고. 이 말 이해 가지?
네.
알파 백의 백 제곱은 어떻게 돼 그러면? 십 곱하기 알파 백 빼기 일 되는 거 맞지? 그럼 요거 십으로 다 묶어봐. 아, 눈 아파. 눈에 원. 아, 음, 괜찮아? <laughs> 알파 일, 알파 이 이거 싹 다 더한다는 얘기야. 쭉 내려가는 거 싹 다 더해주면은 십, 십으로 다 묶었을 때 어떻게 된다? 여기 알파 백까지 가고 일이 모두 몇 번 나올까?
얘들아, 이거 백 개잖아 지금. 백 개인 거니까 일이 백 번 나와서 마이너스 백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거든? 이해되나요? 네, 그러면 요 부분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백 차분의 구십구 차에 해당되는 계수의 분수를 만들어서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잖아요. 근데 구십구 차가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어, 그럼 이거 아예 뭐 돼버려요? 영 돼버리는 거죠. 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숙제 검사 이따가 할게요, 쌤이. 자, 밥 오늘 좀 늦었는데 맛있게 먹고. 아유, 육 분이나 더 있네. <laughs>
네, 오늘 시험 어,
음, 오늘은 열여섯 문제고 고쟁이랑 약간 다른 문제집에서 살짝 섞었어요.
있지 않으세요?
이 차 함수예요. 자, 고쟁이 살짝 보고 시험 보도록 합시다. 밥 먹기, 밥 먹고 책 좀 잠깐 봐.